안녕하십니까, 김영경입니다. 2022년 마지막 날인 이곳은 용마산입니다. 용마산, 불원에 있는 용마산. 용마산에서 이렇게 보이는 이 풍경이 이 남한강과 섬강이 만나는 합수부 지점이에요. 그래서 여강이 시작되는 지점이고 여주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저기 왼쪽에 있는 이 산 쪽이 삼암리이고 저쪽 뒤에 있는 뚝바위 뒤쪽으로 강천면이에요. 그래서 여기는 남한강 여주 여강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죠. 2022년 모두들 수고하셨고요. 특히 여기 강원도 쪽에서 내려오는 섬강 쪽에는 그 강변에 자갈들이 많아요. 그래서 4월달쯤이면 그 뭐냐 흰목물떼새, 그리고 강 안에는 이제 꾸구리나 그 돌상어 같은 멸종위기종들이 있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런데 우리 인간들이 자기들 즐기자고 그네들 서식처를 뺏을 수는 없으니까 그런 거는 앞으로 좀 유념해서 생각하면서 우리가 좀 즐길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고, 하나 덧붙이면 환경부의 정책이 치수 중심에서 친수로 이제 전환되고 있는 시점이거든요. 그러면 환경부에 좀 더 많은 공간에 우리가 친수, 그러니까 자연 친화적인 공간을 좀 많이 만들어 달라 해서 걔네들 서식지는 서식지대로 보호하고, 우리는 우리대로 즐길 수 있는, 사람은 사람대로 즐길 수 있는 그런 문화가 형성이 되는 2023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강의 시작인 여기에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